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십팔 장의 말씀 속에서는 이제 신앙 공동체, 곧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지내게 될 때에 있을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할런지에 대한 지혜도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의 교회 공동체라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미리 앞당겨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현실을 미리 실현하는 장이 바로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는 제자들의 다툼을 통해서 지위에 대한 말씀, 그리고 남을 넘어지게 하는 것에 대해서 경고할 뿐만 아니라 어리고 연약한 잃은 양을 찾는 이야기를 통해서 공동체 안에서 잃어버리지 말아라, 되찾으라 하는 말씀과 더불어 공동체 내에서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깨우쳐주며 함께 기도해야 할런지에 대해서, 또한 무자비한 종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용서를 받았으니 마땅히 용서해야 할 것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십팔 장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 가운데에 특별히 일 절로부터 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묻습니다. 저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렇게 묻는 것이지요. 여기서 누가 크다라고 하는 것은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가장 큰 명예와 또 어, 권위를 가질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께서도 이러한 제자들의 물음의 그 뜻을 이미 알고 계셨던 것이지요. 우리가 흔히 바라보게 되어지면 언제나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나대고 싶어 하는 마음, 인정받고 싶어 하는 마음, 이러한 것들 아니겠습니까? 은근히 우리에게 있어지는 명예욕도 어, 우리는 우리가 내 안에 그런 것이 있을 수 있구나 하는 것들을 먼저 어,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묻게 되었을 때에 예수는 대답을 먼저 하지 아니하시고 한 어린 아이 하나를 불러 그 가운데에 세우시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결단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는 그냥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보여줍니다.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공중나는 새를 보라. 저들이 수고하고 길쌈하지 않아도 아름답게 먹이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겠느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시청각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마음속에 심겨지도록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도 어리고 연약한 어린아이 하나를 오게 하고 그리고 가운데 세우고 이 아이를 봐라.
너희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아니하면 결코 하늘에 들어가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어린아이가 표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그 이유를 직접 설명해 주시는 내용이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그래요. 자기를 낮추는 사람, 자기를 부족하다 생각하는 사람. 여러분, 자기를 부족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 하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어떻습니까? 어린아이는 자기가 무서우면 무섭다고 이야기해요. 눈물을 흘립니다. 또한 모르면 모른다고 이야기합니다. 적어도 침묵하고 있지 변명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는 또한 힘들면 힘들다고 인상을 쓰면서 부모를 빤히 쳐다봅니다. 도움을 기대하는 것이지요. 어린아이처럼이라고 했을 때에 자신을 낮춘다라고 할 때는 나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나는 보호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나는 무섭고 두려워 떨림으로 누군가 함께 해줘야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솔직히 드러내는 그 솔직함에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는 누구를 의존합니까? 어린아이는 부모를 의존하고 보호자를 따르고 어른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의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아무리 평화로운 곳에 갔다 하더라도, 저 태평양에 있는 하와이 아름다운 해변에 갔다 하더라도 부모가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내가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엄마도 없고 아버지도 보이질 않아요. 그러면 그 아이는 평화를 누리지 못합니다. 그리고는 불안해하고 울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전쟁의 참호 가운데에 있다 할지라도 어머니의 품 안에 안겨있는 아이는 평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바로 부모에 대한 의존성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이것은 바로 나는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참된 평안을 얻습니다. 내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은 줄 믿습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로지 하나님에 대한 의존성을 가지고 있는 것, 부모에 대한 의존성과 같이 하나님에 대한 의존성을 가지고 있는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단순한지 몰라요. 그리고 언제나 순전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순전한 기쁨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부모님으로부터 받았을 때에 받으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야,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이렇게 어, 선물을 주는 것은 우리 엄마 아버지 은퇴하고 나이 들어서 내가 얼마나 나한테서 얼마나 기대하기 때문에 이런 선물을 줄까. 아, 부모님 <laughs> 어린아이들 가운데 그런 아이들 하나도 없어요. 아이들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뻐해요.
편가르지도 않습니다. 복잡하지도 않아요. 그저 주어지는 환경 속에서 기뻐해야 할 때에 마땅히 기뻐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순전한 기쁨이 있더라. 계산하지 않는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항상 기뻐하라 했는데 우리가 항상 기뻐하지 못하는 것은 늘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고 햇빛 너머에 있는 그림자를 바라보기 때문에 온전히 기뻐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린아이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어지는 환경과 은혜와 선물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산상수훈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가 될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와 같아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이 어리와, 어린 아이와 같아야 한다. 또한 이렇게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오 절에 보시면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 자신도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존성, 솔직함, 그리고 순전한 기쁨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만, 그러나 또 다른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을 바라보았을 때에 그것을 우습게 여기거나 하찮게 여기지 아니하고 그를 귀하게 여기고 그를 예수님께 영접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 여김을 받으시는 것이요, 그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한 사람을 받아들이는 것이 곧 나를 받아들이는 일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주 안에서 이러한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의 문을 활짝 열고 연약한 허물 많은 죄인들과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과 병든 사람들과 심령이 연약해서 갈등과 고민과 갈 바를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문이 활짝 열린 교회, 그들이 이곳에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감격과 기쁨으로 회복되어지며 나아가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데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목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늘 끊임없이 깨우쳐 주시고 또한 가르쳐 주셔서 오늘의 우리가 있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교만하지 아니하고 부정직하지 아니하고 감추려고 하지 아니하고 계산하지 아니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솔직하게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 안에서 순전한 기쁨과 감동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이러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연약하고 세상에서 상처받고 부족한 사람들을 향해서도 큰 팔을 벌리고 품고 안고 나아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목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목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